안내를 시작합니다. 구정빌딩 앞 테일러성형외과 입구에서 직진합니다. 계속 직진해주세요. 우회전 진입 금지입니다. 계속 직진하세요. 계속 직진해주세요. 오른쪽 케이디비 산업은행을 끼고 우회전합니다. 계속 직진해주세요. 오른쪽 배스킨 라빈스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다음 안내가 있을 때까지 계속 직진해주세요. 오른쪽에 미니스탑이 있고 왼쪽에 스타벅스 커피가 있습니다. 직진하시다 미니스탑을 끼고 우회전하시면 구정빌딩 테일러성형외과 주차장입니다. 주차를 하시고 화면처럼 이동하시면 테일러 성형외과는 구정빌딩 사 층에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